야나너 브루노마스 댓글 담것 때문에 이렇게 죽는? <목소리> 와, 우리 마수. 얘, 얘 브루노마스 인스타그램에다 한글로 <목소리> 오빠 사랑해요 <목소리> <목소리> 오빠 <제가> 사랑해 이렇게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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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빨리 컴백해요 <목소리> 오빠 앨범 내요 빨리 아그이해저 브루노아티 영상 편집은 할리우드 가요 브루노마티 브루노마티는 뭐야 자 이거 영상으로 갈게

거의 어, 밖에 몰라? <laughs> 아, 너무하다고. <많이> <laughs> 아, <laughs> 저희 먼저 타도 되는 거예요? 어, 자유롭게. 정말. 자유롭게. 자유롭 <laughs>